반갑습니다. 저는 해인 노무법인의 남경래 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라 하지만 이 기본적으로는 중대재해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의 소주제는 유해 위험요인 제거 대책, 아는 만큼 보인다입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대책을 마련할 의무가 있는 주체가 사업주 또는 경영책임자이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첫 번째 개요, 즉 목적이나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는 중대재해 중에서 중대산업재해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중대재해 중에서 중대시민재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유해 위험요인 제거 대책, 아는 만큼 보인다. 예, 이 제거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분들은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에게 의무를 부여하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입법화된 배경에는 산업안전보건법만으로는 중대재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대재해는 인명피해를 말하고요. 인명피해 중에서 부상, 질병, 사망을 말합니다. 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배경과 목적, 산업안전보건법과의 비교, 적용범위, 시행 시기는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 산재 사고 사망자 수가 이 이십 년의 경우에 팔백여 명에 달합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에 절반 이상 오십육 퍼센트가 건설업종 재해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에, 우리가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증가하고 있지는 않은데 계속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 사망재해를 줄이기 위한 특단의 노력이 요구된다는 차원에서 국회의 의원입법을 통해서 이 중대재해처벌법이 입법화됐습니다. 예, 배경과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인명피해를 발생하게 한 사업주, 경영책임자, 공무원 및 법인의 처벌을 목적으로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은 이 산업 안전보건을 위한 안전기준과 보건기준을 정하도록 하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고요. 이 대보호 대상은 시민과 종사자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지향점은 이 산업안전보건법이 안전과 보건에 관한 최저 기준을 정했다면 중대재해처벌법은 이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이 안전보건 활동을 적정히 하도록 하기 위한 법입니다. 왜냐하면 산업안전보건법이 최저 기준을 정하다 보니 최저 기준만 이 정하는 노력을 해서 더 이상 재해율이 떨어지지 않고 사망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 책임자가 경영 목표를 관리하듯이 안전도 경영의 일부라는 인식하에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갖추도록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의 차이점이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뭐 추후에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우리 그리고 중대재해 관련해서 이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사망자 한 명 이상, 우리 중대재해처벌법도 사망자 한 명 똑같죠. 사망은 중대재해 맞죠. 중대한 인명피해의 줄임말이 중대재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법 정책상 산업안전보건법은 두 명 이상 부상입니다. 근데 치료기간이 삼 개월이고요. 중대재해처벌법은 이 두 명 이상인데 부상이 치료기간은 육 개월이죠. 좀 더 중하겠죠. 그리고 질병자 관련해서 산업안전보건법은 열 명 이상인데 우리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세 명 이상입니다. 급성 중독으로 인해서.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산업안전보건법의 특별법은 아니지만, 특별법은 아니지만 좀 더 중대한 재해에 대해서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를 처벌하도록 하고 있다는 거고요. 중대재해 관련해서 산업안전보건법은 산업재해를 말하고요. 우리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중대재해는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명보호, 이 보호 대상은 이, 우리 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나 노무를 제공하고 있는 사람이나 이용자, 시민에 해당되고요. 요거는 각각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재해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책임의 주체로서 사업주 경영 책임자가 누구냐, 이와 관련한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 법의 취지를 바탕으로 해석을 할 때 이 사업주에는 자신의 사업을 영위하는 자, 타인의 노무를 제공받아 사업을 하는 자를 말하고요. 경영 책임자, 사업을 총괄하는 권한과 책임이 있는 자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뭐 통상의 대표이사나 이 최종 의사결정권을 갖고 있는 분들이겠죠. 그리고 우리 이제 공공기관, 중앙행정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등에서는 장이 되고요. 우리 지방공기업은 공기업의 장 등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 실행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오 인 이상의 전 사업장에 우리 중대산업재해가 적용된다는 점을 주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중대재해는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로 나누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강의는 중대산업재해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산업재해는 산업재해 중에 하나겠죠. 앞서 비교한 것처럼. 그래서 그러면 중대산업재해가 뭐냐에 대한 정의 부분하고, 중대산업재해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는 어떤 의무를 지느냐. 왜냐하면 사업주나 또는 경영 책임자가 이 법에서 정한 의무를 불이행하게 되면, 불이행해서, 불이행하게 되면 처벌받지 않습니다. 과태료도 없습니다. 그런데 불이행으로 인해서 인명피해가 발생했다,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다고 하면 형사처벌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사업장에서는 사업주 또는 경영책임자의 가 부담해야 되는 의무에 대해서 반드시 준수하고 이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중대산업재해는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이 조 일 호에 따른 산업재해. 산업재해는 인명피해라고 말씀드렸죠. 물적 피해가 아니라 산업재해 중에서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결과를 야기한 재해를 말한다. 산업재해 중에서 사망, 부상, 급성 중독이고요. 급성 중독과 관련해서는 이 우리 법에서 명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뒤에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신경계 장애, 급성 중독 다 유해 화학물질입니다. 여러분들 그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언급했던 내용들 대부분입니다. 수은이나 화합물에 노출된 급성 중독, 크롬에 의한 급성 중독 뭐 많죠. 이산화질소에 노출돼서 급성 중독 등등이 있고요. 카드뮴 그 화합물에 의한 노출된 중독. 그래서 이, 이런 것으로 인한 이 재해는 중대시민재해가 아니라 중대산업재해라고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주 및 경영자 책임자들의 의무 관련해서 이 법상에서 안전보건 확보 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확보 의무. 그러면 안전 및 보건과 관련한 일정한 조치 의무를 사업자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네 가지로 법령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해 예방에 필요한 인력 및 예산 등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구축 및 그 이행에 관한 조치. 그죠? 이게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구축 및 이행에 관한 조치인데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뭐 이걸 반드시 구축해야 되고요. 이, 에, 그리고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대책 수립 및 이행에 관한 조치, 발생 시겠죠. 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가 관계 법령에 따라 개선, 시정을 명한 이행에 관한 조치. 네 번째는 안전보건 관계 법령에 따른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상의 조치. 실무상의 조치가 아니라 관리상의 조치요. 이거는 이 법은 이 우리 관리감독자나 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등에 적용되는 법이 아닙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총괄 관리하고 있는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에 대한 형사처벌을 예, 규정하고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관리자 및 전반, 사업 전반을 관리하는 관리 책임자에 준하는 분들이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가 되겠죠. 그, 이 대표이사. 그렇기 때문에 회사 전체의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산업안전, 안전보건법령은 우리 산업안전보건법, 또 항공 관련해서 항공안전법, 선박 관련해서 선박안전법, 뭐 기타 등등의 이런 법령상 사업주에게 부여하고 있는 의무 조치가 있죠. 관리상. 담당자가 아니라 관리자로서 이런 부분을 이, 관련해서 유해 위험을 방, 이, 방지하기 위한 안전보건상의 예, 체계를 구축하고 이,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 구체적으로 사전적 조치로서 안전보건관리체제 구축 및 이행과 관련해서 우리 시행령에서 구체적으로 세분화 해놨습니다. 물론 사전적 조치겠죠. 안전보건에 관한 목표, 이 방침을 설정한 것. 예를 들어서 재해 위험 시에는 이 작업을 중단한다든지, 재해 위험 시에는 직상급자에게 즉시 보고한다든지, 뭐 이런 방침을 보고하고 보고와 동시에 뭐 이 작업을 중지한다든지 이런 방침을 사업주가 천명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전담 조직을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안전보건관리와 관련해서 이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안전보건관리체제 부분인데요. 전담 조직인데 만약에 열 명이나 오십 명 있는 사업장에서 안전보건만 전담으로 하면 사업은 누가 합니까? 그래서 이와 같은 전담 조직은 오백 명 이상의 사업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오백 명 이상의 사업장이요. 그리고 이 세 번째는 유해 위험 요인을 확인하여 개선하는 업무 절차를 마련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결국은 유해 위험 요인을 찾아야겠죠. 작업자, 관리감독자 등 찾고 이것과 관련한 업무 절차를 마련하는데 결국 매뉴얼을 만들라는 의미겠죠. 이, 이와 같은 노력은 이 사업주 등 경영 책임자가 해야 될 의무입니다. 이와 같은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나중에 형사처벌 받을 때 이, 이것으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하고 그 사고, 사고라는 게 부상질병 사망이겠죠. 중대산업재해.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처벌을 받는데, 물론 처벌에 양형을 구형하는 데 있어서는 이 각각의 항목의 위반 여부에 따라서 이 감안되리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안전보건관리 관련해서 예산을 편성하고 그 편성된 용도에 맞도록 집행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번째는 안전보건관리자, 관리감독자, 안전보건 챙기, 총괄 책임자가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뭐 예산, 뭐 판공비 이런 게 되겠죠. 안전보건관리. 왜냐하면 이러한 책임만 부여하고, 책임만 부여하고, 책임과 의무만 부여하고 비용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이 사실은 안전보건관리 체계에 구멍이 생길 것입니다. 예. 제 생각에는 관리감독자에 대해서 관리감독자로 지정된 분들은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게 되면 형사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 법에 의한 건 아니지만 이 과실치상, 과실치사 이런 부분이 지기 때문에 이 관리감독자에 대해서는 별도로 이 안전보건관리수당이든지 이런 부분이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일정 규모 이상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선임은 이 삼백 명 이상은 의무고요. 오십 명 이상은 임의인데 오십 명 이상 같은 경우에는 그 위탁을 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조치도 취해야 되고요. 그리고 종사자의 의견을 듣는 절차도 마련해야 됩니다. 이 종사자의 의견을 듣는 절차로서 뭐 이메일이나 고충 처리 이런 걸 통해서 할 수도 있고요. 또 산업안전보건위원회나 안전보건협의체 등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종사자가 위험 신호를 사업주에게 보고했는데 그 보고 내지는 통지겠죠. 근데 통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았다. 그 결과 사망사고나 이 질병 부상 등 중대재해가 발생했다. 그러면 그거에 의해서 사업주는 처벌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개개인이 내 의견을 듣는 것보다는 부서, 또는 이 위원회 등 조직을 통해서 이 의견을 청취하고 개선 절차를 마련하는 게 현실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여덟 번째, 우리 다음 관련한 조치의 매뉴얼을 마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위험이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매뉴얼을 마련하도록 한 건데요. 이와 같은 매뉴얼을 마련하는 이유는 작업자가 이 비상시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그 매뉴얼에 따라 훈련하고 또 행동할 수 있도록 신속히 대비하기 위한 거겠죠. 그래서 이 작업 중지, 근로자의 대피, 위험 요인 제거 등 대응 조치를 한다든가, 뭐 사람에 대한 구호 조치를 한다든가, 피해 방지 조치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는 매뉴얼을 마련해야 될 의무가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급, 용역, 위탁 등 이 업무를 제삼자에게 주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매뉴얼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 보면 도급, 용역, 위탁을 받은 자가 산재 예방을 위한 조치, 능력, 기술에 관한 평가 기준, 절차 이런 걸 마련해라. 그래서 도급받은 사업장에서 재해가 이 빈번하게 발생한다든가 중대한 재해가 발생한다면 도급에서 배, 이 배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배제라는 게 즉각적인 배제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뭐 도급 관련한 계약, 계약 기간을 준수해야 되는 부분과 또 이 이와 관련 불이행에 대한 책임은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즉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관련해서 이 말씀드리는데, 이 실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노동부 자료고요. 그래서 유해 위험 요인을 발굴, 이번 주제가 유해, 유해 위험 요인 발굴하고 대책을 마련하는 거죠. 제거, 대체, 통제 방안을 마련 이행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체계를 말한다. 그래서 뭐 위험 요소를 물리적으로 제거한다든가 위험이 낮은 인자로 대체한다든가 물질을 바꾸는 거겠죠. 근데 사실은 현실적으로 낮은 인자로 바꾸게 되면 금전적인 예산이나 비용이 수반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위험 요소와 작업자를 분리한다든가 작업 방법을 뭐 변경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의 일부라고 사료됩니다. 이것도 실행 전략으로서 뭐 앞서 말씀드린 거하고 중복되는 부분인데 이건 실무라고 한 부분은 실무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안전보건 의지, 의지를 밝히고 목표를 정한다. 뭐 구성원의 권한과 책임을 독려한다. 뭐 리더십 관련한 뭐 근로자의 참여, 이 음, 안전보건관리 전반에 대한 정보를 공개한다. 뭐 이런 부분하고 의견을 제시할수록 한다. 위험 요인을 파악한다. 뭐 위험 요인에는 뭐 기계, 기구, 설비도 있고 유해 인자도 있겠죠. 화학물질이나 뭐 물리적 인자, 뭐 이런 생물학적 인자, 또 위험한 장소, 위험한 작업, 뭐 이런 부분을 파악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런 유해, 유해 위험 요인을 제거, 대체, 통제한다. 이거 유해 위험 요인별 위험성 정도를 추정하고 또 이 추정한 걸 통해서 가장 위험성이 높은 것을 결정해서 허용 가능한 위험 요인과 허용 가능하지 위험 요인 등 이런 거를 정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비상조치를 수립하고 평가 개선합니다. 물론 도급을 준 경우에는 도급 용역 위탁 시 그 사업자 관련해서도 보호 수급인, 뭐 수급인의 근로자, 또 수급인이 도급을 준 사람 등에 대해서 이 산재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음, 소규모 사업장에서 즉시 할 수 있는 안전보건 응급조치, 이것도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예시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안전보건관리 체계부터 이 하려고 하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하기 어려울 테니까 소규모 사업장은 여기서 말씀하는 열 가지 정도 꼭 챙겨보시고 이 예방을 위한 노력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전보건관계 법령에 따른 이행조치, 관리상의 조치입니다. 이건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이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상의 조치를 법, 이 우리 중대재해처벌법에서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점검하는 겁니다. 경영, 음, 사업주, 경영 책임자 등이 우리 담당자들이 안전보건관계 법령에 따른 의무를 이행했는지 꼭 점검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인력이 부족하면 인력을 배치하거나 예산을 추가 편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의무를 적으로 실시하는 교육, 교육을 하라는 게 아니고 교육이 실시되었는지를 점검하라는 겁니다. 이런 점검도 우리 중대재해처벌법상의 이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에게 법적 의무로 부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같은 의무 관련해서 도급 용역 위탁 사업자에게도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이, 이 관리상의 조치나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이행에 관한 시스템을 구축할 의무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중대산업재해 관련해서 이 우리 처벌 수위는 우리 법에서 다음과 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일 년 이상의 징역, 십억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여기 보시죠. 사 조 오를 위반한 이 사 조는 이 경영 책임자 등의 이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및 이행에 관한 조치 의무를 말하는 거고요. 이건 도급사업자에 대한 건데 위반하여 중대한 산업재해에 이르게 된 경우, 앞서 쭉 말씀드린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 이와 같이 부여한다는 거고요. 이건 사망시에 해당합니다. 사망시.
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사 조 오 조를 위반하여 이 조 나목하고 다목이 이게 부상하고 질병을 말합니다. 이 경우에 칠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와 같은 이 제재는 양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 법인에도 책임을 지게 한다. 그리고 특히 민사상 책임도 부담합니다. 오 배의 범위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손배 책임도 부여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법원이 고려해야 될 요소는 뭐 고의, 중과실의 정도, 의무 위반의 종류, 의무 위반의 내용, 이 의무 위반의 행위로 인한 피해 규모, 또 이, 이것과 관련한 경제적 이익, 뭐 위, 의무 위반 행위의 기간, 횟수, 재산 상태, 재발 방지 노력. 그래서 아직 뭐 이, 이 부분이 나중에 이 법원 판례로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될 부분은 남아 있습니다. 이, 왜냐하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사업주의 의무 자체가 너무 포괄적이고 모호하다라는 비판은 있지만 적어도 이 안전보건 관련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려면 이 불가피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리고 안전보건교육 이수 의무까지 있습니다. 안, 이 사업주 및 경영 책임자에게 총 이십 시간 범위 내에서 이행 의무를 부여하고 있고요. 이 불이행 시에는 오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중대시민재해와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의 의무는 마찬가지로 중대산업재해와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의 의무와 같은 맥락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인명피해, 사업의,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의 의무, 의무 불이행으로 인한 인명피해 시의 처벌, 이 각각의 내용은 우리 중대산업재해와 약간씩은 차이가 있지만, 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한 구조로 갖고 있습니다. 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시민재해는 음, 특정 원료 이, 또는 이 제조물, 이게 사실 가습기 살균제 이런 걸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중이용시설, 이게 대규모 시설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공중교통수단, 철도나 뭐 이런 데 말하고요. 이런 설계, 제조, 설치, 관리상의 결함으로 인해서 재해가 발생한 경우에 이를 중대시민재해라고 합니다. 예, 여기 보면 지하철 역사, 노인 요양시설 등 사백삼십 제곱미터 이상, 대규모 점포 이런 데가 해당되죠. 공중의 백화점 뭐 이런 부분이 해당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건 교통, 교량, 터널 뭐 이런 시설도 해당이 되고요. 이건 교통수단이겠죠. 그래서 이, 이 공중교통수단이라 함은 불특정 다수인이 이용하는 다음의 시설을 말한다. 앞서 말씀하신 그런 드린 내용이고요. 이 우리 원료나 제조물 등 관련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 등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가 있는데 이 구조 똑같습니다. 여기에 책임지는 사람들은 안전, 실질적으로 지배, 예방, 관리, 아니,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이 이용자 또는 그 밖의 사람의 생명, 신체 안전을 위하여 다음 각호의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이행에 관한 조치, 이 안전보건관계법령 관리상의 조치. 이게 사전적 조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후적 조치로서 재발생 시에 이행에 관한 조치, 또 뭐 중앙행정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명한 사항에 대한 이행에 관한 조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 공중이용시설, 아까 말씀드린 백화점, 또 우리 공중교통수단 철도 뭐 이런 거겠죠. 수단 관련 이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 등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이것도 똑같습니다. 구조가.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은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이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여기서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인데 이게 실질적으로 지배 관리, 관리하냐, 실질적으로 운영하냐, 실질적으로 지배하냐, 이 부분이 나중에 법적으로 다툼이 될 수 있고요. 이런 경우 모호한 경우에는 보다 역할관계를 명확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공중이용시설 또는 공중교통수단의 설계, 설치, 관리상의 결함으로 인한 이용자 그 밖의 사람의 생명, 신체 안전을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한다. 앞서 말씀드린 사전적 조치와 일 호와 사 호가 되겠죠. 예, 안전보건관계법령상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상의 조치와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이행에 관한 조치, 그리고 사후적 조치에서 이 호, 삼 호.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들이고요. 예, 그리고 이, 이와 같은 시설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도급을 주는 경우가 있죠. 제삼자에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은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이 공중이용시설 또는 공중교통수단과 관련해 제삼자에게 도급, 용역, 위탁 등을 행하는 경우 행하는 경우, 우리가 뭐 철도 역사를 줄 수도 있겠죠. 행하는 경우에 그 이용자 또는 그 밖의 사람의 생명, 신체, 안전을 위하여 제이 항의 조치를 하여야 한다. 예를 들어서, 근데 다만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책임이 있어야 돼요. 이게 책임 없이 백 퍼센트 도급을 줬다. 그렇다고 하면 그 경우에 있어서는 이, 이 규정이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은 아니겠죠. 그래서 아마 이 법의 시행으로 인해서 이 도급사와 이 수급인 간의 역할 분담이나 이런 부분을 명확히 하고, 이를 통해서 법적인 책임 소재를 좀 더 명확히 하기 위한 노력을 현실적으로 하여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처벌과 관련해서 우리 중대시민재해 관련해서 사망에 이르게 된 경우 일억 원 이상의 징역, 십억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 이제 부상, 질병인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원 이하의 벌금 다음과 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손해배상 책임은 앞에 구조와 똑같고요. 네, 끝으로 이 유해 위험 요인 제거 대책 아는 만큼 보인다. 그래서 우리 그 사업주, 경영 책임자들께서도 유해 위험 요인, 적어도 총괄하고 계시는 사업 또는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는 노력을 하시고 이것과 관련한 제거 대책으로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중대재해처벌법상 사업주 등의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안전보건관리법령상의 관리상의 조치 이행 의무, 이, 이러한 노력을 할 때 우리 중대재해가 이 줄어드는, 또 우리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한 단계 이 상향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